아, 아이아이. <clears throat> 원래 디코 없이는 녹화를 아예 안 키는데 정수깡 때문에 키고 있다 지금. 일단은 내가 정수깡을 좀 했어. <laughs> 백 연, 백 연차를 먼저 했어. 일단 이게 딱 백 연차 할 때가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거든. 그래서 내가 백 연차를 했는데 망했고요. 이것도 망했고요. 네, 그래서 내가 충전을 해놨어. 백 연차까지는 내가 원래 충전해둔 메아리도 있고 영감도 있고 해가지고 돈 없이 했는데, 물론 메아리를 옛날에 충전했던 돈이 있겠지만, 아휴, 내가 어? 이거 충전하다가 이것까지 얻었다고. 내가 운세도 봤어. 맞아. 어, 이건데 자신감을 가지래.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, 하지만 간절하기 때문에 뿌꾸가 혀로 뽑았을 때 굉장히 빨리 나왔거든. 지금 벌써 간절하기 때문에 먼저 혀로 뽑아볼게. 소독은 다 했어. 아! <laughs> 여기까지 혀로 칠 필요는 없잖아, 그지? <laughs> 어? 아이씨. 이거는 희망 고문이 아닌가. 괜찮아. 아직 꿈은 영광이야. 야, 됐어. 큰일이 났어. 일단 모든 미신을 해보는 거야. 팔꿈치. 에라이. 아, 좆됐어. 큰일 났어. 일 났다. 일이 크게 났다. 지금. 일이 크게 났어, <laughs> 지금. 어메. 아, 뭔 정수깡만 했다 하면 이백을 넘어. 아, 이거 하고 충전하고 와야 돼. <laughs> 아, 염병. 진짜 염병. 자, 천천히 돌리자. 한 번만 진짜 했고요. 아, 제발. 아이고. <laughs> 나 사실 간절해서 방금 혀로 뽑았어. <laughs> 확인만 혀로 눌렀어. <laughs> 아, 지금 나온 게 어디냐. 이백을 넘기긴 했지만 난 선방했다고 봐. 아, 생각해보니까 18. <laughs> 아, 에바야. 아, 진심. 아, 아, 나 대가리 깨질 것 같아, 지금. 사람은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. 아, 아, 대가리 깨질 것 같아. 리뷰를 하자, 리뷰를. 내가 변호사에 돈을 쓰는 날이 온다. 건축 정수가 너무 아까워. 큰일 났어, 나 지금. 자면서 그거 생각날 것 같아. 아이씨, 이거 스텔스 안 되겠는데? 아, 될, 될라나? 또는 예뻐. 일단 이런 운수 컨셉은 실패할 일이 없어. 아, 근데 이펙트가 좀 약하다. 어, 이 이펙트가 별로 없는데? 얼빡을 좀 해봐. 귀엽나? <laughs> 어, 귀엽네. 아, 몇몇으로 쓸지도? 내 옷 어때? 지기며 내 옷 어떠냐고. 멍치지 말고. 내 옷 어떠냐고. 아, 근데 이펙트가 많이 아쉽다. 너무 아쉽다. 잘 안 보여. 아이, 뭐 똑같네. 개킹 맞네. 얘도 보이스가 없는 게 좀 있네. 야, 아, 이거 심판 감표가 원래 옆에 촛불 같은 거 나오거든? 근데 그게 안 나오네. 그 원래 촛불이 이게 나와야 되는데. 아, 이건 많이 아쉬운데? 이거를 얘만 쓸 수 있다고? 솔랭 피자 솔랭. 가볍게. 진짜 큰일 났네. 얻을 게 없어서 원보를 좀 아까운 줄 알았네. 아! 응? 맞아. 아, 안 그래도 썰렸는데.
올라간다. 나이스. 큰일 났다. 이거 들킨다. 그냥 넘어. 난 변호사니까. 아이, 안 맞. 이거 맞은, 맞으면 좀 에바였어, 그지? 갇혔네? 아, 이, 이, 이게 맞았어? 당연히 안 맞을 줄. 오, 쉣. 어! <laughs> 아니, 여기서 왜 나비 실패라고 그래? 어? 아, 얘 맞는 거 에바잖아, 진심. 아무튼, 여기까지.